박숙자 어떤 사람인지 내가 한번 써볼까?
마음대로 하세요. 저는 사실을 적었지 거짓된 건 하나도 없으니까.
마음대로? 사실을 적었어?
그거는 본인이 더 잘하실 건데요.
이게 진짜 어디다 대고 정말 <laughs> 아주 간땡이가 보도 보통 분 게 아니고 막, 응? 그게 사실이야? 내가 더 잘한다고? 응? 박숙자 어떤 여잔지 내가 한번 해볼까? 옛날부터?
마음대로 하세요. 저는 꺼리끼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
아주 이게 진짜 <laughs> 아주 막가파가 됐구만. 뭐 믿고 이렇게 막가파가 되는 거예요?
막가파는 목사님이 막가파던데요, 보니까. 블로그 보니까 가간도 아니세요?
<laughs> 참나, 정말 세상 진짜 거꾸로 돌아가는구만. 응? 응.
하시고자 하고자 하는 말씀이 뭐예요? 저는 한 목적을 얘기하세요.
뭐예요? 그거 알았어. 난 이제 법적 조치 할 테니까. 어?
마음대로 하세요.
그래.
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.
응. 가만히? <laughs> 내가 네 돈을 떼먹었냐? 너하고 뭘 하자고 그랬냐? 어? 너 옛날부터 싸가지 없는 건 내가 어? 알았는데, 이런 식으로, 어?
싸가지가 없다고요? 목사님 정말 막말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시죠? 응? 처음부터 제가 서울지방에 가입했을 때 가입하고자 그 서양숙 목사님, 전도사님 그 당시에 집에 갔을 때 지방에 가입 서류 보시더만은 첫 마디가 됐던 그런 잘 쓰네.
그래. 그래.
저는 그거 안 잊어먹거든요.
<laughs>
저를 언제 보고 어떻게 알았다고 그런 잘 쓰네. 한국말은요, 아다라고 어다라잖아요.
그래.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원수를 갚는 거예요? 그러다?
아니죠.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.
에? 아무것도 아니야?
그것 때문에 제가 뭐 그러겠어요. 제가 그렇게 뭐 속 좁은 사람인 줄 아세요?
인간이면 인간의 기본 도리는 가지고 있어야지. 상식은.
제가 드릴 말씀이네요.
에?
그거는.
제가 <laughs> 이게 아주 그렇게, 에? 사람을 그렇게 아무데나 그렇게 욕을 하고 그렇게, 에? 쌍소리를 퍼부대고 마귀에게 속한 자요?
욕한 거 없거든요. 욕한 거 없고요.
에?
사실을 적었을 뿐이에요.
너 이제 두고 보자. 이제.
너 목사님 그렇게 막말을 하세요?
예. <laughs>
막말 하시는 거 옛날부터 제가 처음부터 알았지만은요.
막말? 나보고 나는 마귀에게 속한 자야? 에? 그거보다 더 막말이 어딨어?
마귀에게 속한 자가 비록 목사님 한 분뿐이겠냐마는 계파에 속한 사람 수두룩 하더라마는
에? 얼씨구?
그 블로그 게시글이 김펠레씨 정신 못 차리는군요. 목사님 이름을 거론해서 목사님에 대해서 쓴 게시글이라서 목사님만 거론했지. 계파에 속한 목사들이 수두룩해요. 수두룩해.
이게 정말 아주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구만.
제가 미쳤다고요?
그래, 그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당신 같은 거하고는 내 대화가 안 되니까 내 법적으로 조치할 테니까 기다려.
참 말도 안 돼.